빙, 비. 기자, 기자 역, 응급실에 왔습니다. 지안아, 거기서 뭐 하려고? 배가 아파서 응급실 좀 왔습니다. 그럼 진료 받고 와. 네. 요? 이 연결되지 않아 비쓰리호 수에서만 연결되며 통행허가가 불, 불가됩니다. B. 형, 형, 형. 아이, 안 보이는데. 형, 형 어딨어? 형, 형, 어, 형. 누나, 괜찮아? 어떻게 된 거야? 누나가 기절해서 좀 의사를 데리고 수술 받았지. 췌장이 터져서. 그래서 날 데리고 온 거야? 맞아. 누나 얼마나 아프더라고 스, 의사에 데리고 왔는데. 아, 조용히 해. 난 안 죽어. 네가 네가 배 누나가 배가 얼마나 아파서 좀 의, 응급실로 여기 두고 여기 데리고 왔어. 아, 진짜 짜증나. 아이, 아니라니까. 나는 약을 최근 찾아봤는데 나는 몇 개 먹을 수가 뿐이야. 난 잠이 안 와서 좀 한 개만 먹고 있어봤다고. 그 수면을, 수면을 왜 몇 개씩이나 먹어? 먹으라는 만큼만 먹어야지. 하나도 안 되니까 몇 개 먹을 수 있는 것뿐이야. 난 아직도 잠이 안 하고 수, 잠이 안 하고 나 약을 한 개 먹는 것뿐이야. 내가 실수하는 거 아니라고. 형 진짜지? 진짜야? 한 개 먹은 것뿐이지? 그렇다니까. 너 지금 미쳤어? 내가 아직도 약을 내가 잠이 안 와서 한 개만 먹은 것뿐이야.
에휴, 다음부터도 조심해. 나 그러다 약이 좀 체하니까. 내가 좀 몰라봐서 그래. 너 고트려야지, 게이머. 자, 자 병원에서 찍어볼게요. 하나, 둘, 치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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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키. 좋아요, 완벽했습니다. 디링디링. 어, 전화 전화네. 잠시만요. 예, 네, 좋아요. 예. 이제 그걸로 어떻게 하는 거 하는 겁니까? 영상에서 찍어야 알죠. 아, 유튜브에서 다운로드 받는 거였구나. 그래서 날 그래서 날 찍인 것이었네. 알고 있었어요. 야, 기자가 정말 포기 안 하고 영상을 찍고 계시네. 그래서 날 찾고 있었었구나. 함부로 더 까보실래요? 그, 까, 까불어? 까불어 가다가 반말, 반말했잖아요. 에이씨, 그래도 난 반말하는 줄 못해. 그냥 영상 찍기로 계속하죠.